585억 매출, 100대 강소기업으로 선정된 평택시의 동우전기, 280명의 임직원이 근무하며 계기용 변성기, 절연물, 전력기기 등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평소대로 작업에 열중하던 직원들에게 갑자기 불청객이 들이닥칩니다. 건장한 체구의 사내들은 바로 회사의 문을 닫고 철거를 위해 동원된 용역들입니다. 포승 평택 철도 건설 사업 구간에 공장 부지 두 동이 포함되면서 문을 닫고 이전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사업 시행자인 국가철도공단은 편입된 건물만 보상한다는 입장을 고수한 채 법원 공탁을 거쳐 해당 부지에 대한 명도소송에서 승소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동우전기는 편입된 두 동은 제조 핵심 설비가 있기 때문에 전체 생산 라인이 중단되는 상황이라며 회사 전체를 이전하는 충분한 보상과 시간을 달라는 입장으로 맞서왔습니다. 국민권익위는 사측이 요청한 민원에 대해 공장 전체 시설 이전을 위한 영업 보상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국가철도공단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강제집행은 물리적 폭력과 욕설이 있었고 코로나 4차 대유행 상황에도 방역수칙을 무시한 채 강행됐습니다.
방해를 하면은 공무집행 방해에 해당됩니다.
집행관은 채무자에 대한 인권을 존중하셔야 되고요.
집행을 하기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많이 몰고 들어오고 가뜩이나 폭력 행사하셔 들어오시는데 아, 리지 좀.
작업장에서 일하던 직원들은 철거 집행관들에 의해 모두 쫓겨났습니다.
4시간 여기 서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직원들 안 들여보내주면은 기계 다 굳어요.
집행을 하는 걸 협박을 하는 게 아닙니다.
편입된 기숙사 한 개 동마저 비워야 하는 처지. 외국인을 포함한 근로자 100여 명은 당장 지낼 곳이 사라졌습니다.
설비가 굉장히 크고 원료들이 다 당장 굳거든요. 그러면 그 손실이 굉장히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혀 고려하거나 배려하지 않고 그냥 행정편의주의적인 걸로만 생각하고 집행을 한 것 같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도 있는데 기숙사까지 이렇게 봉쇄를 해버리면 코로나 정국에 갈 데도 없고, 이렇게 해서 회사는 뭐 당장 망할 수 있습니다. 법이 누굴 위해 있는 겁니까? 국가가 시행하는 공익사업을 우리가 방해하고 싶은 생각도 추호도 없고요.
아무리 법대로라지만 무자비한 집행에 직원들은 일터를 빼앗긴 채 막막한 상황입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은 철도공사 실시계획 변경 과정에서 토지 소유자였던 동우전기에 부지가 포함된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평택시 또한 동우전기가 현 부지로 올 때 이러한 부분에 대해 아무런 언급 없이 건축허가와 사용 승인을 내줬습니다.
건축이 완공되면 인허가에서는 기업에 대해서는 해줄 수밖에 없어요. 건축 주분들이 보통 공장을 신설할 때는 뭐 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 다 알아보고 보통 하시지 그냥 무대포로 그냥 아무데나 건물 짓지는 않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당시 어떻게 된 건지를 정확하게 대답해 줄 사람이 지금 없어서.
예. 네. 부지가 포함이 될 때 평택시에서는 알고 있었는지 전혀 고려 예.
국토용역 확인원이나 그런 게 찍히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알지를 못하죠.
네.
선 거짓더라도 도시계 찍히지 않는 이상은 알지를 못하죠.
법령에는 변경 승인 시에도 토지 소유자에게 알려야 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 내용은 저희 설계 쪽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씀드리기가 그렇습니다.
네.
그냥 공청회를 거치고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소유자한테 개개인별로 통보하는 것은 보상 열람할 때 통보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서해선으로 연계된 사업이라 같이 맞물려서 가는 공기여 가지고 그런 절차를 밟은 겁니다. 동우전기 측에서 17명 인원을 잔류시켜달라고 저희한테 요청을 해서 저희가 그것을 받아들여 갖고 설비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협조해드린 거죠.
정부 정책에 따라 고통을 감수하며 2016년 현재 위치로 이전해온 동우전기. 하지만 또다시 강제 이전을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면서 대통령상까지 받은 강소기업은 두 번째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천지TV 황금중입니다.